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전남 화순을 찾아 반역사 세력, 반민주공화국 세력을 반드시 제압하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1894년 동학농민군이 황토현 전투에서 첫 승리를 거둔 날을 언급하며 모두가 어우러지는 대동세상을 만들자는 역사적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이어 518 광주민주화운동을 예로 들며 치안이 사라졌던 열흘 동안 폭력 없이 공동체 정신이 살아있었던 진정한 민주공화국의 모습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후보는 국민이 국가이고 국가는 국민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며 비상계엄이 선포된 12월 3일에도 이겼고 지금도 내란과 싸워 이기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그는 이재명은 국민이 뽑아 쓰는 일꾼일 뿐이라며 압도적인 투표로 국민이 만드는 나라를 함께 만들자고 호소했습니다. 역사와 민심을 연결해 보수 혼란 속 주도권을 쥐려는 전략이자 지역과 감성을 동시에 자극하는 강도 높은 메시지였습니다.